안녕하세요. 자, 곧 크리스마스입니다. 자, 크리스마스를 맞아가지고 친구한테 자랑하기 좋은 상식, 크리스마스의 역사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것도 조선과 관련되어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역사니까요. 자, 크리스마스 때 처음 고대 노르웨이인들은 아주 긴 장작대에 불을 붙이고 그것이 다 타고 끝나는 거라 매우 오래 즐겼다고 합니다. 그리고 고대 로마에서는 동지, 그러니까 한 12월 20일쯤? 그 정도에서부터 일주일 동안을 크리스마스 같은 걸 즐겼다고 합니다. 근데 이때는 신기한 게 농민들이 대접을 받고 귀족은 그 농민들을 접대하는 방식이었어요. 원래는 귀족이 대접을 받고 농민이 접대하는 건데요. 근데 이때까지는 아직 뭐 기독교의 예배력에 포함되지 않았어요. 그런데 율리우스 교황이라는 분이 12월 25일을 교회의 휴일로 처음 만들었다고 합니다. 이때는 탄생의 축제, 뭐 그런 의미로 됐었죠. 자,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가 전 세계로 퍼지기 시작합니다. 일단 이집트 전파는 4세기, 영국 6세기 등 여러 유럽하고 아프리카 쪽에 많이 전파되었었는데요. 중세 후에는 크리스마스 때 집집마다 불을 밝히고 상록수 장식과 선물을 교환하고 교회 예배를 했다고 합니다. 지금하고 많이 비슷하죠? 상록수는 지금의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형식인 것 같고요. 근데 그 교회 예배를 한 후에는 흥청망청 등에 매우 크게 놀았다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이제 미국의 크리스마스는 19세기 전파됐다고 해요. 다른 나라보다 좀 더 늦게 전파됐죠. 멀어서 그런 걸까요? <laughs> 그리고 미국 의회에서 크리스마스를 휴일로 선포한 게 1870년입니다. 이때부터 우리가 쉬게 된 거예요. 근데 이번에는 못 쉬네요. 아, 그리고 여러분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, 제가 산타를 그렸는데 빨간 옷을 입고 굴뚝에 들어가서 양말에 선물을 넣어놓고 루돌프를 타고 막 날아다니는 산타 있잖아요. 근데 이 산타의, 당연히 산타가 진짜는 아니죠. 밤 하루 동안에 어떻게 25억 명이 넘는 아이들에게 이런 선물을 주겠어요? 이 산타의 어원이 된 게 어느 가난한 귀족이 있었어요. 근데 딸들이 커서 결혼을 해야 되는데 결혼 지참금 있잖아요. 그 지참금을 줄 돈이 없는 거예요. 근데 그 지붕 위를 왜 걸었는지 저도 모르겠지만 하여튼 지붕 위를 걷고 있던 니콜라스가 굴뚝으로 그 소리를 듣고 자신이 갖고 있던 금화 3개를 그 굴뚝 안으로 던졌습니다. 그때 굴뚝은 벽난로하고 연결되어 있었어요. 근데 그때 딸들이 양말을 말리려고 벽난로에 양말을 널어놨었어요. 근데 그 양말에 금화가 들어간 거죠. 그래서 이때부터 산타가 굴뚝으로 들어와서 양말에 선물을 준다라는 그런 어머니 생각이 든 거랍니다. 마지막 거 재밌었죠? <laughs> 안녕. 자, 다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. 해피 크리스마스.